오히려 이원론이 쉬워요. 그러니까 뭐하고 똑같은 거냐면 이 세상은 꿈과 같은 거고 꿈이라는 것을 내가 자각하는 자각몽을 꾸고 있는 거야. 꿈이기 때문에 나는 나를 수 있어. 공간 이동도 할 수 있어. 벽도 통과할 수 있어. 이렇게 매트릭스라는 영화에서 네오가 하는 행동이 그런 겁니다. 불교 안에서는 뭐가 있냐면 관세음보살이나 뭐 문수보살이나 네오랑 똑같은 캐릭터라고 보시면 돼요. 자신은 꿈이라는 걸 알고 꿈속에서 허덕이는 사람을 이렇게 고통에서부터 구해주는 거야. 소승불교하고 대승불교가 다른 점 중에 하나인데 걔네는 뭐라고 생각했냐면 어차피 이건 꿈이니까 깨기만 하면 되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 게 소승불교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, 대승불교 같은 경우는 그래도 저 사람이 꿈에서 깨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꿈 안에서도 고통은 존재한다라고 하는 거예요. 소승불교는 뭐라고 얘기하는 거냐면 꿈이니까 고통은 없어 라고 말하는 거야. 야, 그건 다 허상이야 라고 얘기하는 거고, 대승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래도 꿈속에는 고통이 존재해. 그 사람이 완전히 깨지 않는 이상은.